인테리어 디자이너 실내건축가 박태준입니다. 음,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인테리어를 입문해가지고 지금 한 이십오 년이, 이십오 년이 되었네요. 아, 인테리어 디자인 회사를 운영하고, 어, 지금은 인테리어 디자인학과 교수로 학생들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년간의 병원 전문 인테리어를 진행해 왔고요. 어, 많은 과목들을 진행해왔습니다. 성형외과, 피부과, 치과, 안과, 내과, 검진센터, 소아과 모든 과목들을 다 했고요. 요양병원서부터 해가지고 세브란스병원, 뭐 신혼요수까지 많은 병원들을 해왔네요. 제가 디자인서부터 시공까지, 감리까지 모든 것을 예, 원장님 입장에서 편안하게 체크를 해드리겠습니다. 원장님은 믿고 맡기시면 저는 제 노하우를 원장님께 드리겠습니다. 믿고 맡기세요. 네, 저희 팀들의 포트폴리오를 한번 보시겠습니다.